자, 일단은 뭐 득점 면에서나 전체적인 분위기에서 기록 자체는 모두 다 KB스타즈가 조금 더 우위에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순위대로 이렇게 기록도 나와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득점 부분에서 굉장히 많은 차이를 보여주고 있고요.
네, 최근에 분위기가 상당히 좋은 KB스타즈인데요. 과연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저희 관전 포인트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KB스타즈와 신한은행이 5일 맞대결을 펼칩니다. 신한은행은 올 시즌 1승 8패로 리그 최하위에 자리하는데요. 지난달 10일 삼성생명전에서 거둔 승리가 마지막이었죠. 이후 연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부상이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외국인 선수 셰키나 스트링맨은 기대 이하의 경기력과 함께 부상으로 팀을 떠났습니다. 이후 자신타 먼로가 합류했지만 그 역시 부상으로 경기에 빠지는 등 힘을 내지 못했습니다. 팀 내 에이스 김단비도 허리 부상으로 최근 경기에 나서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맞대결에서는 김단비의 복귀가 기대되는데요. 여기에 이경은과 곽주영의 도움이 이어진다면 좋은 결과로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쉽지는 않습니다. 상대 KB스타즈는 올 시즌 강력한 우승 후보인데요. 쏜튼과 박지수, 염유나, 강아정의 탄탄한 전력을 갖췄죠. 올 시즌 우리은행을 제외한 모든 팀을 상대로 진 적이 없습니다. 리그 최하위 신한은행은 우승 후보 KB스타즈의 승리를 거둘 수 있을까요? 두 팀 경기에 많은 팬들의 관심이 쏠릴 전망입니다.
자, 과연 어떤 경기가 펼칠지 정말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 경기 중계 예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KB스타즈 대 신한은행의 맞대결입니다. 오후 6시 50분부터 스포티비 2를 통해서 수요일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루 쉬고 들어가니까요.
네.
예, 확실히 좀 기다렸다가 좀 기록도 찾아보시고 즐겁게 이 경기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